교회에서 별로 얻을 것이 없고 갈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십니까? 당신은 잘 먹고 잘 살아가고 있고 특별한 위로나 지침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군요. 하지만 당신 내면을 가만히 들여다 보십시오. 정말 그럴까요? 혹 죄로 인한 갈등에 무감각해진 것은 아닌가요? 사람은 누구나 내면의 공허함, 외로움, 불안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. 아무리 많은 것을 성취해도 채워지지 않는 근원적인 갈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. 복음은 바로 그 빈 공간을 채우는 진정한 해답을 제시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단순히 2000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당신의 모든 죄와 부족함을 대신하여 하나님과 당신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신 사랑의 증거입니다. 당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온전한 평화와 만족을 복음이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복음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부여해 줍니다. 복음은 당신이 왜 존재하는지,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답을 줍니다. 당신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, 당신의 삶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당신의 존재 자체가 특별하고 귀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당신의 삶은 진정한 변화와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.